사장 1대1?
뭔 1대1.
스펙업 좀 많이 한 것 같은데?
팩업을 뭐래 그대로인데. 전설검 들고 있는데 지금.
그러니까 1대1?
와봐. 한테.
그럼 먼저 쳐요. 어?
신화턴. 어, 일단은 카즈야 그것 좀 설정 한번 해줘야 되겠다. 칼질 안 되고 있어 지금.
뭐해 뭐해.
칼질 안 되고 있어. 칼질 안 되고 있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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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No no.
왜요? 1대1 중인데.
이거 아 그래? 이제 칼질 안 되고 있어.
칼질이 안 된다고요?
아니 그 카즈야가 칼질을 안 하고 있더라고 계속.
간다. 한 번 더.
아.
카즈야 이거 오늘 업데이트 된 거 있거든?
어.
이거 설정 바꾸자. 너 공격 된지 안 된지 못 보더라고.
어.
톱니바퀴 눌러봐.
어.
출력 왼쪽 밑에.
혹시 뭐 생존기 쓰고 그런 거 아니지?
저기 내 캐리 가림시 외곽선 출력하고 선택 대상 외곽 출력 저거 on 해라 둘 다. 너가 상대방이 빨간불 들어왔을 때 공격이 되고 빨간불이 안 들어오면 공격 안 된 거거든. 그럼 테두리 보이고. 그것 때문에 너 지금 못 본다.
사장 형 혹시 뭐 생존기 쓴 거 아니야?
어?
생존기 안 썼지?
어, 안 썼지.
문주 제수씨가 게임 잘하네. 아.
그러니까 효정이가 게임 좀 해. 문주야, 너 이런 거만 먹은 거 아니지?
어떤 거요?
또 지새끼 마냥 만 같은 거.
안 먹었어요. 아, 형 생존기 쓴 거 같은데 근데 느낌이?
아, 안 쓴다고.
봐봐요 생존기. <clears throat> 썼나 안 썼나?
패를 깔려면 돈을 걸어.
아니 나 생존기 안 써가지고.
나도 안 써.
안 필요.
만다야 빵?
콜?
어?
콜?
5만 빵?
콜?
미안. 아니 근데 솔직히 전설검이라 스턴이 아예 한 번에 안 들어가네.
상대방 클릭하고 이제 칼질 해봐. 이제 보일 거야 테두리. 빨간색으로 불이 들어오면 칼질 되고 있는 거야. 지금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왔지 상대방에.
아,
그럼 칼질 되고 있어.
어.
빨간불 안 들어왔지. 그럼 칼질 안 되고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보면.
아.
H가 우리 이거 최약체들 열심히 하는 거.
너희 이번에 너희들 때문에 업데이트 해줬더라고 하더라고.
<laughs> 진짜네. 존나 편하네.
지금 여기서 말해봐. 다 해줄 거야 지금 여기서도. 다음 주에 뭐 뽑기 내놔라. 내놓을걸?
어.
아니 H형님 죄송한데 가디언 좀 제발 좀 축소 좀 시켜주세요. 이거 트래픽 존나 렉 존나 발생해.
맞아. 다음 주에 업데이트 될 것 같아.
아니 그래픽 존나 좋아갖고. Go? 가자요?
어?
Go?
아니 근데 이게 존나 내가 불리한 게, 신화턴이 안 들어가.
Go?
신화턴이 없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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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나도 시나토 형 안 들어가.
요정은 다 들어간대.
그 요정은 신화턴이 없어 문주야.
어?
요정 스킬은 다 돼. 근데 신검은 신화턴이 안 돼.
돼. 왜냐면 지금은 동맹이 아니라 적혈 지금 혈탈돼서 신화턴 들어가.
나 혈이 없어요. 동맹 아니야 지금.
아 그래?
무효야 무효.
지금은 들어가.
고.
고. 컴퓨터 넣어라. 좋았다. 풀리는 거 보고 스턴. 너무 빨라. 좋았어. 그렇지. 이제 칼질 보이지?
어.
빨간색 테두리 들어왔으면 칼질 되고 있는 거야. 안 되고 있다. 칼질 안 되고 있잖아. 오케이. 됐어 이제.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타임 어택 뜨고 컴퓨터. 좋았다. 컨트롤 잘한다.
칼 풀어주고.
다르다 달라. 그렇지. 딸피. 문주 생존이 센 것 같은데. 칼질 안 된다. 칼질 안, 오케이.
아, 나 카메라 안 감았어 이번 판.
칼질. 카메오. AI 분석 결과 굿샷 캐논 생존기 썼습니다.
어디 갔어? <laughs> 생존기 썼구만.
아, 안 썼어.
AI 분석 결과 생존기 100% 썼습니다.
<laughs> 100%.
아니 안 썼다니까요?
보라이브 켜주세요.
페르 가려면 뭘 걸어야죠 형.
<laughs>
제가 1만 다이아 걸겠습니다.
야, AI가 1만 다이아 걸 정도면은 이건 무조건이지.
예.
100%지.
왜 그러냐고.
<laughs>
왜냐면 소울 배리어가 터졌으면 딸핀데 무조건 버텼습니다.
터졌네.
스턴이 들어갔네.
아니 적당히 해야지 문제야.
자 수영이 형 거 1만 원에 빨았습니다.
어?
생존기 그대로 있죠?
차!
와씨 진짜네?
아,
일반 다이아 빨았네.
아니, 싹 빨잖아. 형한테 걸리면 그 누구도 그 빠꼬미도 걸리는 거야.
와씨.
야, 빠꼼이도 안 되네 이건.
야.
야 잠깐만 진짜야? 아까 지금 근데 수업이 터졌는데 스턴 말고 어떻게 버틴 거야?
전설검이랑 어떻게
딸피한테 투망으로 써갖고 빠져갖고 살았죠.
와씨 내 걸 빨다니.
수영이 형 야,
야, 수영이 형 빨리기 힘들 것 같은데.
와씨 족같다.
진짜 독사를 빨았다. 독사를 빨았어.
야, 문주야, 찐막.
와 게임 다시 배워야 되겠다.
응?
찐막.
문주한테 졌다.
잠깐만.
역시 타짜 클래스.
나 그거 좀 사오고. 조용히 형, 해봐.
<laughs>
나랑 그 어떠한 내기를 해서는 안 돼요.
역시 타짜 클래스.
빨리 집행검을 어떻게든 구해야지.
구했잖아. 이전이 돼야지.
고?
왜? 기습 공격을 해버리네?
그래.
아 근데 진짜 전설검이라 피가 많이 안 달긴 하네.
무슨 게 방타
끝났다.
아,
피오.
아 문주가 게임 잘하네.
빡세다. 확실히 문주 캐릭이 다른 요정들보다 아프긴 해. 맞아보면.
80이야.
존나 아파.
응.
사장, 일단은 무기를 봐봐봐, 보라이브.
응?
추가 데미지가 넘사잖아.
와, 추가 데미지가 32가 붙어?
이거는 근데 뭐 원뎀 이런 거랑 틀려. 추가 데미지는 100%로 추가되는 데미지거든.
효정아. 아, 적당해. 옆에 있잖아.
근데 이거 집행검 형 차면은 모르겠다. 너무 잘 돼 있어갖고.
말 돌리지 말고 옆에 효정이 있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형 이게 마우스 쓰니까 사기야. 알잖아요. 얘기했잖아요.
네가 무빙하면서 그걸 트리를 날린다고?
무좀 잘해줬어요.
나 트리플만 쓰면 돼 개인이랑.
그걸
왜냐면 카메라 말갱이가 자동이잖아.
응.
형 봐봐요. 보라 이거 봐봐요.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그냥 알아서 먹어. 말갱이랑 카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아 그래?
안녕하세요.
어우 불도그.
뭔데?
웃습니까 님?
어서오세요, 님.
뭐야, 누구야?
어서와, 도구야.
안녕하십니까.
야, 채팅창에서 제 마스크 쓴 불도그라는데 나 아니라고, 나 아니야. 얘기 좀 해줘.
예, 아닙니다.
아, 계속 얘기하고 있어, 도구야.
도구 동생이랑 더 닮았는데 도구보다.
거의 그냥
일단 저렇게 봤을 때는 거의 똘건이랑 흡사하지 사실.
똘건이랑 좀 내가 봐도 약간 좀 도구랑 비슷한 느낌이 있어.